꿈은 미래를 바꾸는 마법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꿈의 크기가 미래를 결정한다. 큰 꿈을 꾼 사람은 큰 인생을 살고 작은 꿈에 만족한 사람은 그만큼의 세상을 만나게 됩니다. 첫째, 꿈을 꾸는 일의 어려움. 하지만 꿈을 꾼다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한 방향만 바라보아도 시간이 부족한데 우리는 늘 주위를 살피며 흔들립니다. 눈앞의 유혹, 타인의 비교, 현실의 불안 속에서 자꾸 마음이 흐트러지지요. 둘째, 마음의 집중과 불교의 가르침. 불교에서는 마음을 원이라 부릅니다. 진심으로 간절한 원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꿈입니다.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미래는 스스로 그 길을 열어줍니다. 셋째, 노력과 믿음의 마법. 꿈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자신을 믿고 생각을 행동으로 옮길 때 그때 비로소 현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노력은 마법의 주문이고 믿음은 그 주문에 생명을 불어넣는 힘입니다. 넷째, 당신이 그 주인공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꿈을 이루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단지 포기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일지도 모릅니다. 구독자 여러분, 꿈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미래를 바꾸는 마법입니다. 마음속 간절한 원이 있을 때 그 길은 스스로 열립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믿음과 노력, 그 두 가지가 모든 기적의 씨앗이다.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 그가 바로 내일의 주인공입니다. 꿈나눔 구독자 여러분, 경제적 어려움으로 힘들어하시는 불자님들께 작은 희망을 드리고자 매주 토요일 게시판을 통해 당첨 확률이 높은 꿈나눔 로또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피로 좋은 기운 가득 받으시고 소중한 1등 인연도 꼭 맺으시길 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